김재욱의 맘스타. 안녕하세요. 고품격 육아방송입니다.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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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격 육아방송 김재욱의 맘스타 김재욱입니다. 아, 김재욱의 1분 1답 코너가 나가고요. 관심이 격려의 전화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쏟아졌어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관심과 사랑 속에 키워나갈 겁니다. 점점 커지는 방송 될 테니까 힘을 주시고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코너는요, 육아 톡톡 시간입니다. 주제는 워킹맘이고요. 퓨어락 인스타그램, 김재욱의 인스타그램에서 주제를 공개했고 많은 분들의 사연을 접수했는데 어떤 내용들이 펼쳐질지 함께 끝까지 지켜보시는 거 아시죠? 채널 고정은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입니다. 채널 고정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겠는데 일단은 오늘 주제에 맞게 워킹맘이고요. 저랑 아마 개그 콘서트를 보신 분들은 댄수다 거기서 같이 이렇게 할 때 제가 막시무스, 모니카, 허민 씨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은 하나의 엄마이자 또 워킹맘인 개그우먼 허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너무 <laughs> 이야, 반가운 거 둘째치고 너무 사실 너무 신기하거든요.
<laughs> 아, 너무 반가워요.
아가씨였는데.
처녀 총각으로 만났다가 지금 유부남, 유부녀가 됐죠?
우와, 이게 더 이상한데?
그러니까 말이에요. <laughs>
<laughs> 어쨌든 간에 어때요? 대구에서 온 거예요? 대구에 살잖아요.
네, 또 이렇게 엄마들을 위한 또 맘스타를 위한 프로그램이 딱 있다고 해서 제가 또 한달음에 이렇게 대구에서 KTX 타고 아침부터 달려왔습니다.
이야, 워킹맘으로 살기 괜찮은 조건 아니에요, 지금?
그렇죠. 매우 괜찮은 조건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제약되는 부분들이 우리 워킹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있구나, 있구나. 예.
너무 많기 때문에 와서 얘기하고 싶어서 또 왔죠. 오늘 육아 스트레스 확 날리고 가려고요. 여기서.
풀 거 많아요? 하나만 던져봐요.
많죠. 하나?
뭐 이거 요즘에 가장 떠오르는 힘든 거, 이슈거리.
이슈거리.
다 힘들구나, 뭐 생각이 긴 거 보니까.
근데 다 힘들죠. 지금 뭐 밥하는 것도 힘들고 치우는 것도 가사도 힘들고 그러니까 삼시세끼 다 먹고 하니까 힘들지만 뭐 괜찮아요.
근데 밥은 왜 이렇게 매일 먹어? 짱나게.
<laughs>
그러니까 부부만 살면 빵으로 때우거나 라면 먹거나 이런 게 되는데 아이가 있으니까 쌀이 줄더라고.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네, 그쵸.
이게 육아구나. 아, 일단 허민 씨랑 몇 가지 얘기를 좀 해보고 그다음에 또 패널분들 얘기도 들어볼까 해요.
네. 네.
패널분들도 다 맘스타인데 워킹맘이신지 전업주부로 계신지 그런 것도 궁금하기도 하고, 직장을 다니면서 일하는, 직장을 다니면서 아이도 육아도 함께하는 여성들을 워킹맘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쵸.
워킹맘 아이 낳고 이제 본격적인 워킹맘 하려고 준비 중이잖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준비하고 있죠.
뭐가 제일 걸리는 거야? 일단 나왔을 때 엄마들은 집안에 아기 생각이 계속 나잖아. 일하는 이 순간도 지금 생각나요?
그렇죠. 지금도 와, 지금 밥 먹을 시간인데 뭐 이제 낮잠 잘 시간인데 하면서 생각이 많이 나죠.
시간대마다, 그지? 맞아요.
특히 뭐 아플 때 두고 나와야 될 때 있잖아요. 제 또 걱정이 되는 부분이죠.
나는 딴 건 모르겠는데 감기 걸렸을 때 코만 안 막혔으면 좋겠어요. 이게 잘 때가 힘들어하다가 울면 같이 다 깨고 집안이 그냥 풍지박산 난다 그래야 되나? 집안이 난리가 나요. 잠도 다 못 자고.
저도 아기 코감기 때문에 볼살이 빠졌었어요. 그 콧봉 아시죠? 이렇게 코에 콧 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야, 봐봐, 연예인도 육아는 똑같아요.
이것 때문에 볼살이 쭉쭉 빠져요, 진짜. 똑같아요.
그 콧방울로 이걸 처음에 엄마가 샘플로 나 잠깐 보여주더니 그다음부터는 아빠가 해.
다 똑같아요. 아시죠? 콧봉. 이렇게.
폐활량 좋으니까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렇게 해야 돼 빨리요 그게.
볼살이 빠져요.
그리고 애가 가만히 있나? 애가 자꾸 움직이니까 미안하지만 볼을 꽉 잡고 <laughs> 이렇게 하면 힘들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샀어요. 하는 거 샀더니 그거는 또 애 콧구멍에 박고 이렇게 휘저 져야 돼.
약해.
어쨌든 간에 야 벌써 얘기 잠깐 했는데 잠깐만 할 얘기가 뭔가 막 터졌어.
네, 네, 그렇습니다. 아우, 할 얘기가 너무 많네요.
지금 화산이 터졌어. 그런 느낌이다.
네.
주제를 워킹맘으로 정한 첫 번째 주제를 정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무래도 제일 사회적으로 좀 문제가 많이 되고 있고 많이 사실 좀 도와줘야 사회에서 조금 도와줘야 되는 부분들도 많고 워킹맘에 대해서 아직 너무나 여건이 좋지 않잖아요.
맞아요.
엄마들이 일하면서 아기를 보기가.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마 이게 첫 번째 주제로 또 정해진 거 아닌가 싶어요.
네. 어느 순간 갑자기 나도 이제 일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 들었어요.
100일 때까지는 내가 산후조리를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마음에 조금 일을 안 해도 마음이 불편하거나 하진 않았는데 이렇게 100일을 좀 지나고 이렇게 점점 시간이 가니까 이대로 내가 아이만 보면서 이렇게 살 수 있을까?
그쵸, 챙겨야지.
이렇게 살게 되면 어쩌지?
와. 어머, 어떻게 심각하다.
이런 생각도 있고.
지금 MC인 걸 떠나서 그냥 사적으로 아는 허민 씨를 봤을 때 여러분도 보시기에 전혀 개그우먼 안 같죠.
그쵸?
얘기가 미간이 찌푸려지면서 그게 삶이란 게 이러면서 심각해질 수밖에 없어.
맞아. <laughs>
이게 재밌게 하려고 했는데 육아 얘기가 참 재밌기만 하기에는 진짜 현실이니까 쉽지 않으니까.
우리 모든 워킹맘들의 고충인 것 같아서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네, 다 풀어버립시다.
네.
여기서 안 털면 어디서 털어요. 이걸 남편한테 얘기하면 남편은 어떻게 해? 우리가 나가는 걸 어떻게 감당해야지 하면서 나가다 보니까 일을 엄마가 이제 독박육아처럼 맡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서로 이야기를 안 하면 안 풀리더라고.
그쵸.
그래서 이야기할 시간 마련을 했는데 패널들 모셨습니다. 여기에 우리 맘스타, 이 현장에 맘스타 세 분 나와주셨어요. 반갑습니다.
우!
같이 처음부터 얘기했었는데 저희 얘기하느라고 마냥 기다리셨어요.
네.
일단 뭐 방송의 경력들은 없으시잖아요. 그런데 정말 내 집처럼 편하게 앉은 모습은 이게 아줌마는 강하다. 네, 이게 아가씨는 어떻게 이쁘게 나와야 되나? 그래서 화장이라도 고칠 텐데 엄마니까 뭐라도 인생이 뭐 <laughs> 그렇게 강해지는 거야.
원래 그래요.
아이들 어떻게 지금 자녀분들 계시는지 좀 설명 좀 해주실래요? 먼저.
저는 구로에서 온 57일 된 예린이 엄마입니다.
네. 57일.
우! 57일.
잠깐만, 벌써 힘들어서 두고 어떻게 두고 나왔어요? 57일을.
저희 신랑이 지금 육아휴직을 한 달을 딱 받았거든요.
오.
그래서 신랑한테 맡겨두고 왔어요.
그럼 한 달 동안은 좀 자유롭게 친구도 만나고 이랬어요? 이러고 있어요? 어떻게 돼요?
그래도 마음이 조금 그래서 많이 맡겨주진 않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아.
네.
자녀분이?
큰 딸과 둘째는 아들, 8살과 14개월 아이를 둔 평택에서 온 두 남매 엄마입니다.
와.
평택. 복장도 약간 진짜 커리어우먼 같으시고 워킹맘 같으세요.
네, 맞아요.
가운데 분 우리 맘스타 분의 뭐 하시는 일이라든가 경력사항이 사실은 궁금해요. 지금 복장만 보면 못해도 지점장 이상이거든요.
<laughs>
아니면 은행 점장 느낌이거든요. 카리스마가. 아이가 어떻게 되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강서구에서 온 38개월 그리고 뱃속에 있는 두 아이 엄마입니다.
뱃속에?
뱃속에 있는 아기는 지금 얼마큼 됐죠?
오! 네. 지금 이제 막 초기 8주 됐어요.
8주!
아.
꼬물꼬물!
<laughs> 네.
씨앗 같을 때, 완두콩 같을 때.
네, 네, 네.
와, 또 일을 하시는 일은?
네, 저는 지금 마케팅 쪽 일 하고 있어요.
와, 그거 신경 많이 써야 되는데 가능해요?
네, 야근도 많고.
야근도
그러니까.
네.
많은데?
<laughs>
이거 금술이 좋은 거야. 야근 많은데 둘째가 생겼잖아요. 이제 하나하나 이야기를 풀어볼까 해요. 워킹맘을 선택한 이유? 이게 마음대로 된 건 아니잖아요. 일을 하고 있다가 결혼을 했고 아직 뭐 놓지 않았고 하다 보니까 워킹맘이 된 건데 차트를 좀 준비해봤어요.
그쵸.
일단 몇 개는 보여줬어. 두 번째 게 요걸 좀 이야기를 많이 해달라는 것 같아요. 보이시죠?
네.
워킹맘을 선택한 이유. 첫째는 경제적 이유네요.
이게 크죠. 경제적 이유가 크죠.
근데 이게 일을 하시니까 저희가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누가 봐주시는 분이 있으면 시어머니나 뭐 처가댁이나 있으면 상관없는데 없을 때는 본인이 일해도 만약에 상주 아줌마 쓰거나 아줌마 쓰게 되면 그 돈이 나가잖아.
그쵸. 뭐 친정 엄마나 네.
근데 이제 그런 싸움을 저희도 많이 했어요. 아내랑 일을 하되 그 돈이 다시 우리가 풍족하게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아줌마들한테 또 나가고 도우미분들에게 나가고 그 다음에 아이는 또 못 보는 시간이 늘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어느 게 득일 것이냐.
그쵸, 그쵸.
엄마가 자존감은 좋아지고 자기 일하면서 뭔가 생활이 자기 생활이 있으니까 기분 엄마 입장에서 좋겠지만 아이는 그만큼 또 엄마 보는 시간이 줄고 그거에서 엄마가 마음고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제적 이유가 실제 되나도 싶기도 하고 그 돈을 또 애한테 써야 되니까 애를 돌봐주는 다른 일들로 엄마 아버지가 봐줘도 용돈도 또 드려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참 일인데 자기개발 3위에 있네요.
그쵸.
자기개발. 요즘은 라이프가 없으면 자기 일도 하고 싶고 뭐 필라테스 요가든 운동도 자기 관리도 해야 될 것 같고 육아도 잘해야 될 것 같고 참 이게 뗄래야 뗄 수 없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육아의 고됨 이건 뭐 와 이건 뭐 약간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건 뭐 <laughs>
도망.
이거 웃긴 얘기잖아. 회피잖아, 회피.
도망.
도망 도망. 아, 잘하시네. 맞아요. 그런 마음이 좀 있어요?
살짝.
있죠.
잠깐 손 이 정도예요? 살짝 이 정도예요?
요만큼.
살짝이에요. 이 정도?
이만큼?
벌어지네?
<laughs> 네.
<laughs>
도망의 <laughs> 이유도 있네요.
고되죠,
네.
어쨌든 그게 4위야.
고되죠.
우와, 그 정도면 신경을 쓴다는 거고. 좋은 직장. 좋은 직장 혜택이 많잖아요.
그쵸.
그쵸? 저 같은 경우는 아내가 승무원이었거든요. 어디 외국 가거나 할 때 좀 편하니까 가격이 좀 다운되거나 이런 혜택이 있으니까 아이 이제 영어도 요즘엔 또 필수인 것 같고.
그쵸.
기타 뭐 있어요? 혹시 해당하시는 거? 요것 때문에 또 다른 이유 있다. 나 여기 없는 거.
다.
행복하기 위해서.
<laughs> 어?
맞네, 맞네.
도망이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본인이 행복하기 위해서?
<laughs>
아니 이렇게 편하게 얘기해도 돼요. 미안해하지 마요. 일단은 엄마들의 마음이니까 어쩔 수가 없어. 엄마들의 마음은 힘드니까. 그리고 자존감 떨어지고 우울증 생기고 나는 지금 집에서 뭐야.
맞아요.
가사도우미야? 우리 와이프 한 말 중에 제일 가슴에 와닿는 말이 있어요. 24시간 일하는데 월급이 없다.
맞아요.
맞네, 맞아요.
쉬는 날도 없고 휴일도 없는데 월급이 없는 게 엄마란 직업이다 얘기했을 때 너무 미안한 거야. 두 번째 공개합니다. 요거 뭘까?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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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왜 2위를 가려놨을까? 제작진이. 아무 생각 없이 가려놨기만 해봐.
짜잔! 아! 이거 있죠.
맞아요.
사실은 좋은 직장이면 더 그럴 것 같아. 어때요, 일하시는 분들?
공감해요.
네.
공감해요?
네.
어때요?
저는 특히 더욱더 일반 직장이기 때문에 경력 1년만 쉬어도
직장. 네.
맞아요.
조금 이제 자리가 빠진다거나 이럴 수 있는 경우가 있죠.
워킹맘을 선택한 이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현실적인 게 많고 그런 것 같아요. 하나하나 더 가볼까? 차트가 진짜 많이 준비해줬어요.
네.
이 얘기해야 돼, 이 얘기해야 돼. 회사가 힘들 때. 출퇴근 시간. 아침에 정신없잖아. 이거 얘기하고 싶다. 진짜.
전쟁이잖아요, 전쟁.
전쟁이잖아. 육아 전쟁이 이때잖아요. 아침에.
출퇴근 시간이면은 또 워킹맘이면은 자기 출근할 준비도 해야 되는데 애기 이거 준비도 시켜야 되고 밥도 아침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할 게 산더미인 거예요. 그러니까 막 설거지도 하고 나가야 되는데 이것도 그냥 놓고 나가게 되고.
아이가 아플 때 남편과 집안일 배분 어떻게 하세요?
네, 진짜 궁금해.
어떤 거 혹시 남편이 어떤 거 도와줘요? 운동선수라 또.
저희 남편이 아무래도 이렇게 운동하는 직업이고 하다 보니까 머리 감겨주고 한 적이 한 10손가락 안에 들어요.
<laughs> 근데 불안하기도 하잖아요. 남편이 가면 빡빡 못 씻길까 봐.
그래도 남자가 기본적으로 힘이 좋잖아요. 힘이 좋잖아요.
애기 때는 이게 머리 받치는 것 때문에 팔목이 아프니까 도와주는 거 이때는 괜찮은데 좀 크면 엄마가 잘 안 맡기래 와서 확인하더라고. 제대로 씻겼어? 비누칠 했어? 이런 거.
<laughs> 그러니까 평소에 잘하면은 그런 걸 물어보지 않는다니까요.
바스 이런 거 잘 썼나 이런 거.
그러니까 안 하다가 가끔 하면 그렇게 엄마들이 저기 한 거지.
그렇구나. 내가 못했구나. 내가 못했어.
불안한 거지.
내가 못했구나. 미안해요, 여보. 퇴근 후 육아. 이거는 뭐 이루 말할 수 없죠. 퇴근하고도 뭐 옷 벗어던지고 소파에 누워있거나 앉아있을 수 없잖아요.
저는 지금 신랑이 육아휴직을 해서 같이 둘이서 돌보고 있는데도, 네, 그러니까 아이를 같이 돌보잖아요.
네, 한 달 육아휴직. 네.
그럼 저는 아이를 케어하고 뭐 먹이고 하면 신랑은 그땐 놀아요.
아, 그래요?
쉬고 있어요.
응.
근데 신랑이 아이를 볼 때는 저는 또 아이 젖병도 닦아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청소도 해야 되고 막 이런 일. 저는 쉬지를 않고 계속 뭔가 일을 하는데
아니, 말을 안 해봤어요? 내가 잠깐 이거 우유 먹일 테니까, 분유 먹일 테니까 잠깐 저거 좀 씻어, 뭐 이런 거 안 돼요?
그러니까 얘기를 했는데 저희 신랑은 약간 가부장적인데 그나마 아이를 봐주고 있는 것만 해도 되게 감사한 일이거든요.
귀도 그래도 안 들었구나? <laughs>
그러니까 남자들은 도와준다고 생각하는 거가 문제라니까요.
네, 맞아요.
함께 해야 하는 거지.
맞아요.
어? 함께 해야 되는 거지? 남자들은 정말.
잠깐만, 내가 이거 MC 두 번째 만에 이런 자리면 불편하잖아.
이게 화가 나네. <laughs> 알겠어요.
제니퍼라고 생각해줘요.
자꾸 남편으로 빙의돼가지고.
육아 열심히 돕고 있어요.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것도 육아를 많이 참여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이해하고 아는 거야.
맞아요.
내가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괜찮죠? 그게 밉상 아니죠?
알죠. 제가 항상 부러워하거든요.
<laughs> 정범균 씨가, 개그맨 정범균 씨가 아내가 불러서 여보 좀 도와줘, 일어나 일어나 했는데 그때 아빠가 깰 때는 벌써 20번 부른 거야.
굉장히 많이 도와주고 해가지고. 네.
20번 이상. 여보 여보 일어나, 여보! 이때 일어난 거예요. 20번 불렀을 때. 그 일어나니까 아내가 화가 이렇게 잔뜩 나 있어.
맞아, 맞아.
놀래가지고 왜 그래? 미안해. 뭐 할까? 미안해. 이렇게 된 거예요. 그게 노이로제 걸리니까 정범규는 지금 자기가 몇 번째 들은지 모르니까 아내가 부르기만 하면 깨면 미안해. 계속 미안해로 시작이 돼요. 하루를. <laughs> 무조건.
아, 너무 웃기다.
이게 웃으시잖아요. 이게 공감대야. 저는 꿈에서 어느 날 아내가 <laughs> 등에다가 칼을 꼽는 꿈을 꾼 거야. 너무 실감나서 딱 깼어요. 그래서 내가 아내가 내 등에 칼을 꼽았어. 이건 좋은 꿈인가? 순간 핸드폰 옆에 있어서 검색을 해봐야 되나? 이거 태모 뭐 좋은 꿈이야? 그랬는데 계속 찔리는 느낌이 나길래 봤더니 뒤에서 와이프가 분위 좀 타오라고, 분위 좀 타오라고 등을 찌르고 있었어. 그게 늦게 감이 온 거야. 늦게. 자다가 늦게 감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는 100% 숙면을 좀 하고 여자는 30, 40% 설잠을 좀 자는 느낌으로 자다 보니까 요게 좀 다름도 이해해 주셨으면 하는, 이거는 그냥 남편 입장에서 하려고 하지만 늘 부족해요.
맞아요.
그래서 맘스타의 그릇을 채우긴 좀 쉽지 않다. 가장 뭐 최근에 일어난 에피소드 없어요? 육아하시면서 아니 워킹맘으로 사시면서.
회사에 이제 복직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아기가 아프다고 하는데, 근데 복직하고 얼마 안 됐으니까 좀 가기 민망하잖아요.
아, 더 마음이 아프다. 근데 그렇죠.
그래서 그냥 듣고만 있고 이제 퇴근하자마자 막 울면서 뛰어왔어요.
집이 회사 근처에 뛰어갈 정도로?
아니야. <laughs>
지금 벌써 눈물이 약간, 그죠?
진짜 그 정도로 미안해서.
그게 엄마들은 그렇다니까요.
생긴 노하우는 있어요? 그냥 답이 없어요. 그냥
그냥 뭐 어머님이나 신랑이 이제 데리고 가고 저는 이제 뒤늦게.
뒤늦게.
조퇴 같은 것도 쉽지 않으니까.
네. 그쵸.
그렇죠. 무조건 오직 쉽지만 않습니다.
맞아요.
그래도 힘든 점이 있는데 사연을 통해서 한번 가볼까요? 이 님의 사연.
님의 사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재 9살 아들과 둘째를 임신 중인 엄마입니다. 직장을 다니면서 힘든 점도 많고 피곤하고 지칠 때도 많았는데요. 그중에서 제일 힘든 적은 아기가 아프다고 어린이집에서 연락 왔을 때입니다.
아, 역시.
당장 어린이집으로 데리러 가지도 못하고 병원에 데리고 가지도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아픈 아이를 제대로 돌봐주지 못하고 제 출근을 위해 어린이집에 등원시켜야 할 때요. 힘들기도 하고 가슴이 아프기도 합니다. 아마 저뿐만 아니라 모든 워킹맘이 저와 같은 입장이실 거예요. 사실 저는 어린이집 교사입니다. 저희 어린이집 원아들이 열이 나면 찜질도 해주고 수시로 열 체크도 하고 아파서 우는 아이 달래도 주고 보살펴 주는데 우리 아가가 아프면 그렇게 해주지도 못하고 아이가 아파서 조금 일찍 퇴근한다고 말씀드리면 원장님은 눈치 주시고 그렇다고 마음대로 휴가도 받지 못하죠.
또 울지 마요. 아이고.
게다가 어린이집 행사가 있는 주간이면 행사 준비로 늦게 퇴근하고 휴, 항상 미안한 마음입니다. 그럼에도 아기가 커갈수록 엄마와 아빠의 경제력은 중요하다는 생각에 열심히 참고 살아가고 있어요. 저와 같은 일로 마음고생하시는 워킹맘들 많으실 텐데 우리 같이 힘냈으면 해서 사연을 신청했습니다.
와, 이거 뭐 박수로 격려를 일단.
네, 그래도 씩씩하게.
잠깐만, 진짜.
이거 괜찮나?
이거
우리 김재욱의 맘스타 밝은 방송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눈물 나죠? 지금 너무 슬프게 읽었나?
정말.
안녕하세요. 현재 이렇게 읽었어야 되나?
그랬어야 되나 봐.
아,
지금 너무 와, 이거 복받치네 뭐가. 아빠인데도 되게 안쓰럽고 남의 이 말, 남의 아이는 케어해주고 있는데 막상 본인의 아이는 지금 정작 본인의 아이는 어떻게 이거.
그쵸. 그쵸.
사연이 하나 더 있어요.
네.
요거 달려 밝게 신나게 가봅시다.
네.
자, 마지막 사연.
네. 김님의 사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5개월 딸아이를 둔 애기 엄마입니다. 현재는 회사에 육아휴직을 낸 상태인데 친정 부모님께서 식당 일을 시작하셔서 도와드리고 있어요. 점심시간엔 엄마가 딸을 봐주시고 제가 일을 하고 점심시간이 끝나면 제가 애기 보고 하고 있어요. 육아휴직이 11월에 끝나서 복귀를 해야 하는데 제가 서비스직에서 일을 해서 늦게 끝나기 때문에 걱정이에요. 그래서 퇴직하고 부모님 가게에서 일 도와드리면서 월급 받으라고 친정 부모님께서 얘기하셔가지고 아, 그럴까 하고 고민 중인데 지금 다니는 회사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회사고 그래서 진급까지 욕심이 나요. 그런데 딸아이 육아도 잘하고 싶고 그래서 고민 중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른 분들 의견도 듣고 싶네요.
야, 이게 이제 일하다 보면 욕심도 생기고 진급하고 싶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려면 뭐 준비해야 되거나 더 회사에 더 시간도 많이 투자해야 되고 그렇죠.
공부도 해야 되고 뭐.
아이가 있으면 애매하거든요. 어때요? 이번 사연 들으니까 또 어떤 느낌인지 한마디씩 좀 부탁드려요.
모두 다 가질 수는 없는 것 같고 본인의 그런 욕심을 아이를 생각하면 좀 많이 내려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정말 지금 하는 말이 엄마들의 무슨 공통 유행어예요. 내려놔야 된다. 둘 다 잡을 수 없다.
그쵸.
저희 아내도 승무원이지만 다시 복귀할 때는 자기 동기들은 이미 진급이 돼 있거든. 그걸 보기가 마음이 사실 그러니까 마음을 많이 내려놓고 복직도 할 때도 그것도 좀 필요하잖아요. 아까 말한 대로 초보로 스펙을 숨기고 간다는 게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네.
자기한테 후회도 된다 이런 생각이 후하게 좀 자기를 평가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요거를 먼저 좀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워킹맘을 위한 제도가 은근히 많대요. 그런데 다들 모르시니까 또 이렇게 쉽게 하는 말로 못 찾아먹는다 그러죠. 그래서 모르시니까 그래서 다 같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네네.
혹시나 들으신 게 있으면 더 살을 더 붙여주셔도 괜찮아요. 워킹맘을 위한 제도, 육아휴직 제도 또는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근데 이게 어때요? 현실적으로 이 제도가 있으면 활용이 돼요?
좀 눈치 보이지 않나요? 이런 걸 있어도 약간 쓰기가 좀.
그죠? 이거 회사에 쓰는 건가?
네.
네, 회사에서.
그럼 회사에서 대표님이 그래요? 정확한 제도를 활용하고 있군요. 자, 수렴합니다. 이러지 않을 것 같은데 왠지 다시 복직이 안 될 것 같고.
맞아요.
맞죠? 마음이 더 아프네. 만 1세까지 수유시간 허용. 이런 제도가 있네요. 처음 들으셨어요?
네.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직장에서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한 시간 갑자기 쉰다 그러면 차라리 이 시간을 활용했으면 한 시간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일할 때. 그건 것 같아요. 제도가 있지만 알아도 쓰기가 참 힘들고 그냥 막 말하면 그거 안다고 뭐 활용할 것도 아니고. 그리고 진짜 좋은 제도면 벌써 엄마들이 딱 네트워킹 정확하잖아요. 이런 거 있어 써봐. 워킹맘은 이런 거 써야 돼. 이런 거 알 텐데 안 하는 거 보면, 모르시는 거 보면 조금 야하다. 임신 출산으로 인해 전일제 근무가 어려운 여성 직원 또는 자녀 교육과 미취학 자녀를 위해 주 40시간 이상 일하는 근로자라면 워킹맘이 아니더라도 신청 가능하대요. 시간 선택제 지원금? 이거는 야, 이건 나중에 전문가분들 들어보셨어요? 돈 얘기인데 모르죠?
그쵸. 네.
이거 해결답을 드려야 되는데 나중에 저희가 조금 더 이거를 파악을 해볼게요.
이건 전문가분한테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워킹맘 분들 이런 거 타먹어야 되잖아요. 그죠? 여기는 해주세요 워킹맘 위한 제도예요. 경단녀, 흔히 말하는 경력 단절 여성 채용 쿼터제.
네.
임신과 출산, 육아를 하며 어쩔 수 없이 경력이 단절된 대한민국의 많은 맘스타를 위하여 기업별 채용 비율을 정해놓는 제도. 기업의 경단녀 채용 비율 공개. 출산과 육아 시기에 경력 단절이 두려워 임신을 꺼리며 결국은 저출산까지. 이건 나라의 문제다. 그죠? 사회적 문제예요.
이래서 저출산 시대가 될 수밖에 없다니까요.
이거 사회가 도와야 된다. 이거 강력히 이거 보내요?
맞아요.
어떻게 국회의사당 사이트에 올려? 그 하얀 건물에 계신 분들이 좀 많이 좀 도와주시면 <laughs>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드네요.
<laughs>
마지막 여기 돌봄 휴가제도 정착. 현재는 질병 등의 사유로만 사용이 가능한 돌봄 휴가제도의 유연한 사용 허가. 아이가 아플 경우 뭐 어린이집, 유치원, 방학 등 이럴 때는 대표님한테 할 말 없어요. <laughs> 또 울지 말고. 아니 사실은 이분은 원샷 잡아줘가지고 대표님 그리고 한 3분 울면 할 말이 안 해도 되는 거야.
아, 네.
딱 감성이 왔다 갔다 기복이 완전 심할 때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건들면 터질 봉선화 연정이 이분이잖아요.
음.
손 대면 톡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가 지금 이분인 거예요. 그리고 지금 너무 현실 얘기가 나오면 이렇게 막 밝다가 한 번씩 딱 깔아앉고 그러니까
음. 아, 그렇죠.
네.
그것이 알고 싶다처럼 약간 제목을 바꿔야 되나 이런 생각 듭니다.
음.
다음 거 주제 육아 대디예요.
어이구. 네.
다음 주제가 육아 대디 제 이야기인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보내주시고요.
네.
우리 그냥 밝게 똑같이밖에 늘 얘기 못할 것 같아요. 화이팅밖에 저희가 지금은 선물 드릴 게 없습니다. 더 발전하면요, 물질적인 것도 <laughs> 어떻게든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맘스타 화이팅! 다 같이 인사해주세요.
화이팅!